와, 바람 장난 아니게 부네요. 저기, 와, 저 풍선. 와, 쟤도 흔들흔들하네. 와, 바람 장난 아닙니다. 아까 출근할 때는 괜찮다고 얘기했는데 전혀 안 괜찮네요. 와, 와, 근데 하늘은 멋지네요, 진짜. 어우, 바람이 세서 그렇지 미세먼지 없고 깨끗하네요. 그냥 쾌청해요. 한편으로는 시원하게 느껴지네요. 그죠? 춥기는 좀 추운데
팔백사십일 번 버스가 곧 도착합니다.
이제 버스가, 제가 탈 버스가 도착한다네요. 좀 있으면. 와, 햇볕은 죽이네요, 진짜. 완전 좋은데. 아, 출근길입니다. 출근길. 어우, 말을 못하겠네요. 바람이 세게 불었어. 와, 다 얼었어요, 길이. 완전 얼어가지고 걷는 것조차도 힘드네요. 저 풍선 보세요. 막 흔들거리면서. 와, 와, 바람 장난 아니다.
팔백사십일 번 버스가 곧 도착합니다.
와, 이제 버스 타겠습니다.